김농부의 하루 대표님네 농가에 왔습니다. 이렇게 싹 많이 올라온 것들 이렇게 다 갖고 오셨네. 좋은 것들은 다른 분들 드리라고. 이 대표님은 기술이 좋으셔서 그런가 어떻게 심었나 볼게요. 와, 이 종구들은 국산 종구인 건가요?
예, 국산인데 어디 건지는 몰라요. 여기저기 다 섞여가지고.
아, 아, 섞은 거 이렇게 한 베드에 같이 심어도 괜찮아요?
어, 상관없어요. 나중에 몇 년 차 되시, 뭐 재배하시고 몇 년 차 되시면은 종구가 의미가 없어져요.
아,
어디 거 쓰는지가.
아, 그래요?
예.
이렇게 분얼이 많이 돼서 완전 꽃처럼 그냥 다 옆으로 화초처럼 됐네요.
예.
그 요번에 지금 우리 수입종구 태국 거 왔다는 거 대표님 잡으셔갖고 심으셨다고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그거, 그거, 그거는 이제 어제, 어제부터 심기 시작해갖고, 예.
어제 심은 거 이렇게. 아,
예, 어제 심어가지고, 이제 바로 뿌리 나오기 시작하죠. 이 밑에 조그맣게. 하얀, 반짝거리는 애들은 이제 새 뿌리 나오는 거거든요.
네. 음.
요건 아직 안 났고, 어제 추워가지고 상토도 엄청 차가워요. 얼음 같아요, 상토도.
어, 그러네. 그러면 이게 지금 요번 수입 종구로는 처음 꽂아 놓으신 거죠? 그럼 이게가 얼마큼 잘 올라오는지 이제 또 봐야 되겠네요, 그럼.
그렇죠. 예, 그쵸. 이번 거는 이제, 어, 근래에 몇 년 사이에는 처음 한 거고, 제 거 영상에 예전 거 보면은 그때도 이제 태국 거 있고 다 있어요. 이제 처음에는 좀 어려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갖고 이제 종구를 최대한 이렇게 굵은 거 가져다 달라고 한 거고, 저 혼자 하실 것 같았으면은 이제 크고 작고 의미가 없이 그냥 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심어도 웬만하면 잘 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싹 난 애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싹을 다 안 잘랐어요.
음.
이런 거는 좀 야리야리한 애들도 그냥 다 꽂았어요.
아, 그대로 그냥 꽂으셨네요.
어차피 <clears throat> 예, 쟤네들은 떡잎인 거고요.
올라올 테니까. 음.
그리고 올라와서 또 나온 싹들이 관리 잘해주면 또 잘 커요.
아, 네네.
그래갖고 그렇고 지금
간격은 지금 보통 여름에 심는 그 간격 같네요. 그쵸? 오 센티미터?
여름에는 지금 아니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더 좁았었나? 아.
예, 여름에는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렇게 심고요.
아, 세 개 심었었나요?
예.
여름에는? 아, 간격이 좀 있구나. 어떻게 올라올지 궁금하네요.
아, 예, 이 친구는 이제 뿌리 살짝살짝 비치기 시작했으니까 어제 심었는데 오늘 뿌리 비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건 안 났고, 그 한, 한 오 일 정도 지나면 이제 뿌리는 다 자리 잡아요. 그리고서는 일주일 안쪽으로 이제 싹들이 이제 튀어나오고, 아니면 나와 있던 애들은 색깔 변하면서 이제 자리 잡고.
네. 태국 종구 지금 가져온 거 꽂아본 겁니다. 여기 이제 수경재배 하는 데다가 꽂아봐서 어떻게 잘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또 자랄 때도 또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혹시 지금 당장에 종구 필요하신 분들, 수입 종구 중에서도 그래도 최상급으로 현지에서 다 작업하는 거 영상으로 공유하면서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양은 많지 않으니까요. 빠르게들 요번에 일 차 물량 빠지면 그 다음 추가로 이제는 봐서 이 차 물량이 들어올 예정이니까 일 차로 지금, 그런데 지금 빨리들 이제 잡으셔야지. 지금 봄 되면 노지들 나오기 시작하면, 그쵸. 그때 되면은 또,
그래서 이 하우스는 아직까지 심어도 괜찮고 조금 늦게 심어도 노지 거는 그러니까 겨울 나고 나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공백이 있어요.
음, 네.
노지 거 한번 쫙 밀려 나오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텀이 있어요. 그때가 또 가격이 괜찮고,
음, 뒀다가 또 그때 심으셔도 되니까 이거 가지고 계속 뒀다가 심어도 되는 거죠.
예, 웬만하면은 사월 중순까지는 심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음,
그 뒤로는 좀 온도가 많이 올라가 가지고, 요게 태국 애들이 더운 나라에서 오는 애들인데 희한하게 더워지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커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뜨거워지기 전에 그때까지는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그때쯤 돼갖고서는 이제 도저히 못 구하겠으면은 저기 중국 거나 아니면 이제 대만 거, 그러니까 국산을 우선으로 원래는 말씀드리는 게 맞는데, 예,
음, 대만. 그렇죠. 저희가 또 계속 그렇게 안내를 했었는데 이제 하도들 없고 찾고 그 판로들을 못 찾는다 하셔갖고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이렇게 해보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쵸.
그 정보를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동구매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착불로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여기는 다른 건가 보네요.
아, 요거는 저기 달, 달래 심어 놓은 거예요. 달래.
아.
우리 저기, 아이고, 아까운 씨앗 다 떨어뜨려놨네.
아, 그 달래씨가.
예,
<laughs> 아, 그 달래씨구나.
달래 심어 놓은 거고요. 요것도 한, 아이고, 우리 외국인 친구가 얕게 좀 심어 놓으라고 했더니 깊게 심었네.
아, 이제 파 묻었네. 파 묻었어.
예.
안 보이네.
여기, 여기 있나?
없는 거 아니요?
잠깐만요. <laughs> 여기 이렇게 보면은
<laughs> 어, 건드리면 안 되겠네요. 어, 그렇게.
달래도 여기 심어갖고 이제 뿌리가, 뿌리가 지금 얘네들 뿌리가 나오다 얼다 해가지고 뿌리가 색깔이 안 좋아요 지금.
아,
이, 이건 펄라이트인데 원래, 아니 <laughs> 너무 깊게 묻어놨네.
얘는 뭐예요, 이게? 아, 네. <gasps> 어,
예. 깊게, 예, 깊게 묻어놓은 애들은 이제 아무래도 얕게 묻힌 애들보다는 안에가 좀 더 따뜻하니까 뿌리가 이렇게 좋죠.
와. 아,
예. 이렇게 지금 뿌리 나고 있고요. 원래 저희 혼합 상토에다 같이 다 심는데 그 저기 수확하시고 그 뿌리에 이게 까만 흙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빠지나 보더라고요.
어, 네. 아,
그래가지고 이 펄라이트에다가 이제 하면 어떠냐 그거도 이제 의견들을 내셔갖고, 원래 이 처음 펄라이트가 처음 달래를 심은 건 아니고 전에도 심어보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 해보시느라고? 어,
제가 이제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그 지금 한겨울엔 괜찮은데 여기 보면 이제 녹조기가 찍히잖아요.
네, 네네.
물때가 이게 전부 다 파래져요. 이게 까만 게 붙어 있으면 흙이구나 하는데 파란 게 붙어 있으면은 이 이끼라서 오히려 더 이제 안 좋을 수 있고요.
아,
일단 그거 보여드리려고, 그 파란 걸 보여드리려고 일단 심은 거고요.
아, 오, 네네.
어, 달래가 굉장히 어렵게들 생각하시는데 어, 어렵지 않습니다.
달래도 괜찮아요?
뭐 저희 지금 저도 이제 여러 번 심어서 잘 수확했고요.
어.
저희 옛날에 몇 년 전 영상에 보면은 이제 거기에도 있고, 그리고 저희, 저한테 배워가신 분들도 다 잘 키우고 계셔요.
음. 아, 그러니까 쪽파뿐만이 아니네.
저는 예,
수경재배 관련된 거를 다 가능하시구나.
그래서 이따가 저 알타리도 보여드리고 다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저는 워낙 지금 아직까지는 쪽파에 어, 많이 치우쳐 있다 보니까 쪽파를 계속 심는 거고, 다른 작물들 원하시는 거 있으면은 뭐 웬만한 건 다 해봤으니까요.
아, 네네. 음. 네.
제 그 김농부야로 지난 영상들 이렇게 돌려보셔도 거기에 이제 작물들 굉장히 많아요.
네. 음.
한 이십 가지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뭐 작년에 보신 것처럼 고추도 잘 되고 뭐든지 하려고 하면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음. 맞아요. 그때 진짜 아욱이니 뭐니 다 좋았지.
어, 예, 그냥 생각만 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음.